나중에 보면 그 이유가 나오는데 이 무리들로 하여금 예수님의 혹은 제자들의 다음 행선지가 어딘지를 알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습니다. 예수님은 당신이 잘못된 뜻대로 그 사람들이 요구하는 왕이 되기를 이미 거부하셨고 오늘 이렇게 제자들을 막 재촉해서 내가 사람들을 흩어버릴 테니 너희는 빨리 배 타고 반대편으로 가라 이야기하셨던 이유가 무엇일까요? 예수님은 자기가 키우고 계시는 이 제자들이 아직 영적으로 성숙한 단계가 아니었기 때문에 자신에게 잘못된 이유로 열광하고 있는 이 군중에 휩쓸려서 세속적인 생각으로 예수를 자신을 위한 왕으로 만드는 그 불신의 전염병에서 자신의 제자들을 보호하시기 위해서, 휩쓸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들로 하여금 탈출하게 하셨던 겁니다.